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아, 오늘도 약간 쌀쌀한 날씨네요. 어, 날씨가 이렇게 쌀쌀해지니까 감기도 많이 오고 또 코로나도 또 많이 번져서 어, 굉장히 좀, 네, 날씨도 차고, 예, 코로나는 좀 줄어야 되는데 자꾸 늘고 해서 조금은, 네, 우울한 아침이죠. 네, 오늘도 또 저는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 또 우리는 다육이라는 또 이렇게 취미가 있어서, 어, 이렇게 그래도 힐링할 수 있다 생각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여러분들 다육생활 하십시다요. 음, 저는 오늘 우리, 예, 다육이를 키우는 모든 다육맘들이 하나 정도는 갖고 싶어 하는 가이아를, 어, 워낙에 대품들이 가격들이 거하죠. 그래서 큰아이들을, 음, 좀 사고 이러기엔 조금 부담스러운데, 제가 오늘은 조금 작은 인물 가이아 작은 아이를 가져왔거든요. 한번 볼까요? 이렇게. 네, 똑같은 가이아예요. 어, 제가 늘 보여드리는, 네, 네, 초땡땡 가이아인데요. 이 아이는 이제 중국으로 수출을 하기 위해서 사이즈가 크면 물류비가 많이 든다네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내보내는데, 어, 우연히 요걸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보통 제가 가이아 나오면 보통 한 십오에서부터 이십, 뭐 삼십, 오십 이런데요. 이 아이는 가격도 착하게 팔만 원이랍니다. 그래서 이 아이 한번 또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음, 요 가이아를 요 라꾸분에다 한번 해볼까 봐요. 요 라꾸분에다가 라꾸분이 이렇게 조금, 어, 자연스럽게 바위돌 같은 느낌, 요런 느낌이죠. 어, 색, 울리불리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 음, 산에 있는 자연스러운, 예, 돌 문양 같은 느낌이죠. 여기에다가 오늘은 또 몸값도 착한, 네, 거한이 아니라 착한 가이아 한번 심어 볼게요. 어, 요때쯤 분갈이를 하시면 지금 날씨가 좀 쌀쌀하거든요. 그래서 분갈이를 하실 때 될 수 있으면, 어, 제가 뿌리를 많이 떠, 털고 자르고 이러는 걸 좋아하는데, 요럴 때 분갈이 하실 때는 뿌리에 있는 흙을 그대로 옮겨 주시는 걸, 예, 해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화분이 많이 크지 않은 아이니까 밑에 망사 이렇게 깔았죠. 그러면 여기다가, 어, 흙을 조금 가는 듯한 마사를 넣을게요. 그래야지 이제 공간을 우리가 배합토를 좀 더 가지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요럴 때는 또 살짝 흙을, 어, 조금 덜 굵은 마사를 써주시는 게 좋고요. 자, 배합토 넣어봅니다.
자, 배합토를 이렇게 넣고요. 가운데 우리 가이아가 들어갈 만한 자리를 주고, 될 수 있으면 제가 봄과 가을에 분갈이를 할 때는 어, 몸체에 뿌리에 있는 흙을 다 타, 털고 뿌리를 자르는데, 어, 요럴 때 분갈이 할 때는 날씨가 지금 많이 춥거든요. 좀 뿌리 활동하고 내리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될 수 있으면 흙을 머금고 있는 뿌리를 그대로 옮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 아이는 지금 흙이 워낙 말라 있어서 제가 털지 않아도, 음, 뿌리가 흙이 많이 떨어지네요. 아우, 그리고 뿌리 보세요. 네, 뿌리가, 어, 새 뿌리도 굉장히 지금 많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보이시죠? 새 뿌리. 네, 이 아이를 살짝 심어 줄게요. 심어 봅니다. 뿌리가 길어서 조금 더 깊게 흙을 떠낼게요. 떠내고, 자, 하엽 정리해 주고요. 그러니까 분갈이도, 어, 시기가 언제냐에 따라서 해주는 게 조금 조금 이렇게 틀리죠. 봄에 분갈이하고 또 가을에도 제철에 분갈이 할 때는, 어, 이 뿌리들이 워낙 빠르게, 예, 잘 나오거든요. 이 주 정도면 거의 나오는데, 한여름 더울 때는, 어, 너무 더워서 삼십 도 이상 올라가도 뿌리 활동이 늦고요. 이제 요즘처럼 영하로 내려가도 뿌리 활동이 조금 늦으니까 이럴 땐 될 수 있으면 뿌리 손상을 덜 하고 심어 주시는 게 좋고요. 흙이 살짝 물기가 있어서, 어, 뿌리가 머금고 있는 뿌리가, 어, 빠지지 않게 통째로 분갈이를 해주시는 것도 이렇게 추울 때 분갈이를 해주는 한 방법이랍니다. 자, 오늘은 몸값 거하고 우리 다육맘이면 누구나 다 하나씩 품고 싶어하는 가이아 한번 이렇게 분갈이 해볼게요. 어, 가이아는 이렇게 작고 좀 착한 아이를 사서 얼굴을 크게 키우시면 그 자체가 재테크겠죠. 왜냐면 큰 아이 살려면, 예, 그만큼 돈이 많이 드니까, 어, 조금 작은 아이를 사서 크게 키우시는 것도 또 한 방법이죠. 자, 마사 마무리할게요. 네, 요것도 저희 구독자님이, 어, 라꾸 화분도 공구를 했고요. 다육이도 공구를 했답니다. 어, 며칠 있다가 이사를 가는 관계로 제가 꾸준히 모으고 있죠. 네, 제가 다 가지고 있는 애들이고, 이제 십이월 달에 이사를 가시면, 네, 이렇게 심어진 아이들 한 번에 가져가실 겁니다.
자, 가위를 한 번씩 쏙쏙 눌러서 흙들이 중간에 공간이 있는 걸 잘 메꿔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어, 로젯 위에 있는 마사는 살랑 털어주시고, 핀셋으로 해서 좀 기스가 나겠다 싶을 때는 이렇게 뿡뿡이로 털어주시면 되죠. 펄라이트는 깨끗이 털렸네요. 자, 이렇게 해서 또 음, 가이아 하나에 이렇게 또 분갈이 해봤고요. 또 우리 이분이 음, 우리 이제 라꾸 공구를 하고 나면 매주 수요일 날 제가 이제 라꾸 공구를 하고 난 다음에 이벤트가 진행되는데요. 아, 이벤트에서 원종 방울 복랑금이 또, 어, 당첨이 됐답니다. 그래서 라꾸분 하나에다가는, 어, 원종 방울 복랑금 이벤트 된 아이를 한번 또 심어 볼게요. 어, 원종 방울 복랑금은 이제 동형 다육이고, 어, 웬만해서는 어, 생각보다 더 잘 크는 아이예요. 예, 원종 방울은. 그래서 지금 시기에 뭐 분갈이를 해줘도 크게 무리가 없어서, 어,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분갈이 한번 해봅니다. 자, 원종 방울 복랑금 이벤트에 당첨되신 거는, 어, 요렇게 밑에는 라꾸고 위에는 요렇게 칼라를 유약 처리를 한 요, 어, 라꾸 화분에다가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깔만 깔고요. 자, 깔만 깔고 모래 안 빠지게 하나 이렇게 하고, 자, 굵은 마사 깔아합니다. 굵은 마사, 약간 중간 마사 이렇게 밑에 깔고 배합토 넣을게요. 배합토. 자, 이 정도 넣고 이제 원종이를 뽑아서 한번 봅니다. 지금 영하로 날씨가 이렇게 내려갈 때는요, 될 수 있으면 화분의 흙을 털지 않고 그대로 옮겨갈 수 있으면 그대로 옮겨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지금 원종이 뽑았는데요. 요렇게, 어, 몸체가 요대로 있죠. 요렇게 됐으면 요대로 해주면, 어, 분갈이를 한 것 같은 몸살을, 에, 발기가 앓지 않겠죠. 그래서 요럴 때는 될 수 있으면 요대로 앉혀줍니다. 요대로. 자, 됐죠? 나머지 공간에만 흙을 살살살 메꿔주면 되죠. 자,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자, 이렇게 쏙쏙쏙 분갈이를 한번 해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그대로 있는 대로 쏙 뽑아서 이렇게 옮겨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 몸살을 거의 하지 않죠. 어, 그리고 어, 밑에는 또 새 마사 배합토를 심어놨기 때문에 영양은 또 충분히, 예, 섭취할 수 있고, 예, 요 라꾸분에도 지금 원종 방울복랑금을 어, 위 옆으로 가지가 네 개 있는 아이를 이렇게 심어줬더니요, 어, 수형이 딱 맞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오늘은 또 우리 어, 밴드방의 매니아신 분, 라꾸 공구 받은 것과 어, 가이아 공구 받은 아이, 또 그다음 이벤트로 당첨된 원종 방울 복랑금, 이렇게 또 분갈이를 해봤네요. 어, 지금 살짝 햇볕이 약간 역광이라 어, 여러분들한테 예쁜 색깔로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네, 매주 수요일 제 밴드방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예쁜 라꾸, 그 다음에 다육이 공구 받으실 수 있고요. 어, 또 이렇게 제가 어, 좀 명품 다육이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밴드방 들어오시면 수시로 네, 조금 시중에 귀하다 하는 아이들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네, 들어오셔서 다육생활 하시는 우리 많은 회원님들하고 교류도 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다육이 네, 자랑도 하고 또 남들은 어떤 다육이를 키우는지 함께 보시면서 네, 즐거운 다육생활을 하실 수 있답니다. 그다음 매주 수요일 날은 제가 이렇게 다양한 라꾸를 여러분들한테 공구를 한답니다. 어, 다양, 워낙에 다양해서 매번 찍을 때마다 어, 똑같은 아이가 있지 않아요. 매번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밴드방 들어오셔서 보시면서 매주 매주 나오는 애들 함께 이렇게 즐감하시면 되고요. 또 이렇게 이벤트가 있습니다. 라꾸, 이게 라꾸 공부를 하고 나면 어, 매주 예, 이벤트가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함께 즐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음, 가이아 같은 아이는 여러분들이 키우면 예, 돈이 되는 아이죠. 예, 가이아는 가격도 떨어지질 않고 예, 사이즈를 키우면 키운 만큼 여러분들이 음, 재테크를 하셨다 생각하시고 예, 저희 밴드방 들어와 주세요. 네, 오늘도 이렇게 분갈이 또 해봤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